아, 맞아. 미아도 링 좀 맞춰놔야 되는데. 이번엔 너가 클 유니크니?
<laughs> 커원이래.
오케이. 난 미아가 아니고. 야, 살수포!
살수프라뇨 형님.
야, 이쪽 과소비 같은데? 우리 둘밖에 없거든.
어라?
아니야, 죽이면 돼.
뭐야.
뭐야 이 친구.
죽이면 가소비가 아니가.
선체로 죽었는데? 아이, 타워님! 나만 맞긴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.
재수없어.
저만 맞기엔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뭐야, 어, 백혈 죽였지?
아, 씨.
가자.
덤벼!
저 한 번 더 잡자.
덤벼 이 새끼.
아, 개실망.
갔어.
아니야, 재료원이라서 저 넓은 평타 범위를 난 어쩔 수 없어.
엄.
아이작 평타도 재료원처럼 상향 좀.
손 휘두는 거니, 그러면?
<laughs> 핵펀치. <laughs> 방어해요.
방어에 맛있어.
아, 우리 솔탱이지.
뭐죠?
아, 솔탱이지.
미아가 사라졌어.
아,
나는 미아. 좋아하는 건 바오밥.
Thank you. <laughs> 자식 착한데.
나이스. 나비 개피.
깔끔하게 죽어.
나비가 죽었구나.
것들이.
아, 이건 칼이 보이지도 않는데, 쳐마도. 알려주세요. 알려주세요.
어잉?
어잉?
알려주세요. <laughs> 안 돼.
어잉?
뭐야? 불타버렸어.
아, 너무 아파.
불타버리네. 파이어!
음, 맛있어.
아, 이거 클빔 어디서 들어오는지 몰라갖고 티를 살 수밖에 없구만. 너무 슬픈데? 티를 사야 하는 이유가 너무 슬픈걸? 클레어가 무서워서
아이작,
티를 사야 된다니. 아, 미아 딜 왜 이렇게 구려?
제키엘 히카르도
내 어플한테 물어봐.
미아 개똥딜이야, 레알. <laughs> 너무하잖아, 딜.
탄 거야.
탄 거라고?
옆에.
못 맞췄네?
이러면 나 못 들어감.
뭐야 이거?
고마워.
뭐야?
나 이러면 못 싸워요.
뭐야?
나 자리 못 잡아요, 이거.
아, 불벼. 개짜증나. 살리자. 나,
이러면 나 자리 못 잡아. 왜 이렇게 자리를 좀, 씨, 싸움 누가 걸었어?
나 아니야.
재료원이 걸었어.
아니, 재료원이 딱, 씨, 레퀴엠 각이잖아.
맞아.
돼지들아.
우리 보고 돼지란 거야, 지금? 아, 뜨거워!
하 뜨거 뜨거 하 뜨거 뜨거 하.
맞기도 전에 아프다 하기.
치.
꼭 입어야 돼?
아, 나이스. 도망가야지. <laughs>
왜 하나만 맞아?
뭐야 이거? 제키엘 주제에 날 물라고?
아, 뭐야, 제킬이었어?
응.
나이스? 이게 아닌데?
도망쳐 루이스!
왜 궁이 하나만 맞았지? 히카만 맞았네? 클리어가 없네. 지옥의 장판 스킬들을 보여주지. 어, 갈 거야. 뭐야 이거? <laughs> 뭐지? 어? 응. 아이, 구룩 있었으면 앞구룩인데.
살려줘. 살려줘. 아파요.
아! <laughs> 아! 가지 말걸. 뒤에나 서 있을걸. 아, 이 탱커 본능. 야, 저걸 웨슬리 끌고 가네.
아, 고기 방패. 계속 잡고 있지 그냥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루이스 궁 있지가 않네. 썼구나.
어떻게 내가 탱커를 하면 원탱이지 항상.
내가 탱커를 안 고르니까.
역시 역시 공아이작을 할 걸 그랬어.
아씨.
난 어떻게 그냥 픽을 하고 나면 항상 후회를 하지.
아씨.
괜찮아. 빡치진 않는다.
이거 지금 내가 딜각이 전혀 안 나온데도 자꾸 싸워갖고 내가 딜을 못 넣어 지금. 죽기만 하고 있어 지금. <clears throat> 아, 노티하고 그냥 짤짤이만 넣을 걸 그랬나?
짜증나.
히카 상향돼갖고 히카를 잡고 들어가는 거 아니면은.
전투요?
샬럿이 궁이 없어요. 아직 싸우지 마요.
아, 뭐야, 나 풀피구나. 도장으로 먹으려고 했더니 풀피였어. 야, 장판 많다.
음.
왼쪽에 제레온 있구나. 여기 있네.
히카 들어와요 이거.
뭐야, 뭐에 뺏긴 거야?
오, 많다.
와, 씨. 봐, 난. 그래서 안, 더 이상 딜 안 했는데? 알고 말해, 제가. 미쳤는데.
<clears throat> 아, 아, 샤드의 장판 두 개나 잡을 수 있을 줄 알았어. 하지만 우리는 생각보다 딜업진이었구나.
샬럿 딜이 어디 있습니까?
저 뭐에 뺏긴 거였어?
그렇긴 하네요.
나요비?
불, 저거 나비 화상에 뺏겼을걸?
어, 나비 환상을 뺏겼어. 개딸피였는데, 내가 평타 쳤는데 또 안 들어갔어.
음, 불벽에 막혀갖고.
불벽 때문에 맞나 봐. 응.
클레어 저거 뭐야? 바지 뭐야 저거?
왜?
클빈 임팩 빨다 잘못 빨았구나.
아, 공만 하다 방타니까 너무 이상해. 딜이 안 나와, 씨.
야, 이거 히카 때문에 원딜이 아무것도 못하네. 어, 어, 어.
죽었어?
고마워. 사십 잡았네.
밥 줘.
히카가 너무 각을 보는데?
밥 줘. 야, 밥!
아니, 너무 다 보여주면서 가잖아. <laughs>
어디로 오라는 거야, 갑자기.
히카 잡자고 간 건데 너무 다 대놓고 들어갔어.
피카 이미 뺐잖아.
음. 레퀴엠 각이다 이거.
웨이크업.
마!
거봐, 레퀴엠 각이라고 했잖아.
야, 안 죽어, 너.
어, 안 맞았다.
아파. 살려줘.
아,
죽기 싫어. 나는 왜 정념이 없는가.
아이고, 세상에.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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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불난다, 불난다, 불난다.
아이고야.
아, 상봐, 와.
아이고야. 아, 세계수 안 들어갔어. 아, 목걸이 안 나왔구나. 아, 으.
<laughs> 왜 미아했어?
목걸이 하나 부족했어. 아, 목걸이 하나. 아, 사정거리가 안 닿아갖고 클리어를 못 맞췄어.
아니, 왜 미아를 해가지고.
아, 아, 위 아파.
봉인을 풀고 싶어.
아, 젠장.
여기서,
미아 왜 했어, 진짜.
미아 재밌어.
여기저기서 난리야.
미아는 캐릭터는 재밌어.
캐릭터는 재밌었지.
그래, 캐릭터 재밌지.
딜이 똥이라 그렇지.
재밌으면 뭐해, 딜이 개똥인데.
아니야, 아군이 그만큼 넣어주면 돼, 딜을.
난입, 난입, 난입. 음.
음.
몇 분대예요?
이십팔 분.
이십팔 분 기다릴게.
어, 어, 히카다, 히카다! <laughs> 안 돼!
살렸어, 살렸어.
어? 여기 아니야? 어, 잡았다.
잡았어, 잡았어.
아이, 키 안 눌려 또, 씨.
어떻게 산 거지? 아, 너도 많이 그거 했.
개피로.
선생님, 아, 전 혼자 오지 않았습니다.
이쪽인데?
앞에가 비어.
뭐야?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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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와, 루이스 렉 걸린다.
어, 어떻게 해야 돼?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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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 튀어, 튀어!
아니, 왜 간 건데?
안 돼!
<laughs>
아!
아니, 반대쪽!
예!
아니, 피 없어지잖아.
반대로 뛰면 되잖아, 반대로.
<laughs>
반대로 뛰면 되잖아.
진짜.
세 번의 시도 끝에 성공했어.
반대로 뛰면 되잖아.
아, 어깨야. 몇 시냐?
지금 이십 분.
아, 사프 너무 오래 했어. <laughs> 죽겠다.
야, 공치는데 버티네.
아, 아, 이제 일 킬밖에 안 된다니. 평소 팔 킬씩이나 하는 놈인데.
방금 립 움직인 거 히카 아니야?
맞아.
이 앞에 제레온. 뭐, 뭐 하니?
궁까지 빼네, 저기다.
과연 그 판은 언제 끝날 것인가?
구해주려고 가는 실패야.
금방 끝날 것 같은데요?
아, 그래요?
아.
제레온 하나만.
브라이언.
아니, 왜 안 맞지?
아, 잘못 썼다.
아니, 왜 안 맞지? 왜 안 맞는,
그러게 왜 안 맞았어? 밑에 있어서 안 맞은 거야? 그건 상관없잖아.
아닌데, 아이작 판정 생각보다 편한데?
아이자 하단 판정 많이 약해졌어. 그것도 하향 당했었어.
으.
그래놓고 에바를 낸 거야?
<clears throat>
그래서.
이거 막 방금도 데드맨 맞았는데 들어 올려지다가 갑자기 멈췄어, 철거반이. 아, 트루퍼가 뭐, 뭐라는 거야, 씨발. 센티넬.
공격. 저기 클레어 한 명 없을 때 잡으면 되는데요?
근데 알았어, 내가 그냥 갈게.
갈까요?
내가 한, 한 몸 살릴게.
trooper를 바보 만들어놨거든.
너 어디가?
응? 그럼 뭐야? 나 빨려 들어갔어.
와,
음, 뭐야, 이거.
너 못 가? 가면 죽어.
가면 죽어.
빰빰빰.
거기 들어가지 마.
안 가?
저거 끌려 들어가면 이거 못 빼준다 이거. 타워만 부수고 빼야 돼 이거.
우후! 아! <laughs> 왜 죽었어?
화상.
나에게 도시락을 뿌려줄 줄 알았어.
아니야, 우리 너무 멀리.
아이고야. 루이스 물렸어요.
지금 물려도 돼.
가주려면 빨리 가줘야 돼 이거. 루이스 죽고 싸우면 우리 못 이겨. 빼야 돼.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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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,
루이스
글로리 맞겠다.
튀어, 튀어.
방이 일 초 좀 늦은.
뛰지 못해. 아, 아파.
루이스 뭐 많은데 뒤늦게.
아, 진짜 그랬어?
음.
이거 하고.
어우, 어우, 어우.
클레어 반피. 아, 제레온인가 보다. 누군가 반피야.
여기 오면 히카 잡는다.
아, 오른쪽으로 가는 게 자꾸 안 눌려. 아, 큰일 났네 이거.
쿨감이에요.
뭐야, 한번 죽었어 얘.
들어가자. 에이.
미안해, 걔 내가 때렸어.
아, 나도 같이 때렸어. 어잉! 어잉! <laughs> 어잉!
장판에 깔려 죽어라.
<laughs> 좋은 뜻이야, 나쁜 뜻이야.
클레오 공 맞았는데? 으아, 아파라. 트루퍼 마무리.
뭐야 저거?
공격인데?
응. 어, 우리 어차피 이거 딜 되니까. 그냥 순삭하고 가면 돼.
아, 뭐야? 끌려갔어.
어, 뭐.
장판에 깔려 죽어라, 트루퍼 새끼야. 어딜. 아, 이거 잡기 모션이 왜 이렇게 느려?
어우, 렉 봐, 진짜.
왜 저래, 왜 저래, 왜 저래. 뭐가 문제야?
모든 것이.
안녕.
뭐야, 왜 이렇게 움직여? 밀어, 밀어, 밀어.
사람들 다 나오는?
와, 우리 towering 속도 봐. 봤어, 방금?
이거, 제켈도 잡아.
뭐야.
저 애들 욕하겠다, 렉 때문에.
좀 이상한데?
아!
클레어 개피. 뭐, 루이스는 저거 못 붙이고.
뭐야, 이거 호자는 왜 이렇게 움직여?
나이스! 어, 이거 힘들어라.
와, 버프 진짜 빠르긴 빠르구나. 나 은신인데 데드맨 진짜 빠르네.
아까 봤어? 타워 녹는 거? 속도?
응, 응.
샬럿에 미아니까.
깜짝 놀랐어.
이래서 공치 먹고 들어가자고 한 거야.
응.
마지막에 이기는 건
아, 파판 접속 한번 해야 되는데.
끝나지 않았다.